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오늘 정오 강행된 남북 연결도로 폭파 현장을 미리 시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남북 합의 위반이고 매우 비정상적인 조치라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부산 금정구청장과 전남 영광군수 등 기초자치단체장 네 명과 서울시 교육감을 뽑는 재보궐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야의 막판 표심잡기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을 일으킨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국내에도 출시됐습니다. 의료계와 환자들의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정부는 다이어트용이 아닌 비만 치료제라며 오남용을 경계했습니다.
걸그룹 뉴진스의 멤버 하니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 참고인 자격으로 출석했습니다. 고용당국이 조사 중인 뉴진스의 직장 내 괴롭힘 논란에 대해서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북한이 남북을 연결하는 동해선과 경의선 일부 구간을 폭파했습니다. 우리 군은 군사분계선 이남에 대응 사격을 하고 추가 도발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남북 긴장이 고조되면서 접경지 주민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대북전단 살포를 막기 위해 파주와 김포시, 연천군을 위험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 연일 폭로전을 이어가는 명태균 씨가 이번에는 김 여사와 나눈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사적 대화일 뿐이며 메시지 속 오빠는 친오빠라고 반박했습니다. 따돌림 논란이 불거진 아이돌 그룹 뉴진스의 멤버 하니가 국정감사에 출석했습니다. 하이브가 뉴진스를 싫어한다는 확신이 들었다며 눈물로 작심 발언했습니다. 재보선을 하루 앞두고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지역 일꾼론을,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심판론을 내세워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여야 모두 최대 격전지 부산 금정 판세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